홍록기가 추천하는 말태반 초고함량 아르기닌 하이브리드 닥터 비마기닌 칠천. 일어서지 않는 그것, 무너진 남자의 자존심. 성생활에 문제가 생기셨나요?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위해 더욱 단단해지고 오래가는 지속력. 믿을 수 있는 진짜 리뷰. 하루 한 포로 답을 찾다. 많은 분들이 인증해주신 효능. 밤낮 없이 솟는 슈퍼 활력과 당신을 진짜 강한 수컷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대학병원 교수 출신, 의학박사 전문 의료진, 한의사, 약학박사, 그리고 코스맥스 엠비티가 일 년간 공동연구 개발로 만들어낸 세계 최초의 혁신적인 남성 솔루션 하이브리드 닥터 비마기닌 칠천. 비마기닌 칠천의 주성분은 말태반, 아르기닌, 레드비트로 말태반에 들어있는 이지에프 줄기세포 성장인자는 성호르몬 분비 촉진, 혈관재생, 근육량 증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음경동맥을 재생시키고 혈류량을 늘려 성기능 증진 효과가 뛰어나며 남성 활력과 강직도, 발기력을 높여주는 아르기닌은 국내 최대 칠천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레드비트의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량을 증가시켜 미세혈관까지 핵심 성분들의 흡수를 높여줍니다. 지금껏 없던 세계 최초 말태반 함유 초고함량 아르기닌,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 산화질소로 탄생한 강력한 비어부스터. 백 퍼센트 국산 원료, 국내 생산 말태반 이백 밀리그램, 초고함량 아르기닌 칠천 밀리그램, 레드비트 삼백 밀리그램, 남성 활력영양제 부문 일 위를 수상한 만큼 많은 분들이 비마기닌으로 밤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고 계십니다. 달라지는 단단함과 지속력, 몸의 활력을 느껴보세요. 차오르는 남성의 힘, 강력한 마력, 하이브리드 닥터 비마기닌 칠천.